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풍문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위도에 따라 서식하고 있는 생물 종의 수를 나타낸 것이다. 자, X축이 위도가 나왔고요. 자, 위도에 따라 서식하는 생물 종의 수야. 자, 적도 쪽이 종수가 제일 많죠. 그럼 결론 이 말은 종의 수가 많다는 건 종, 뭐가 다양성이 크다 이런 얘기죠. 근데 자, 됐죠? 따라서 생태계가 더 안정적이겠다. 그죠? 됐죠? 양쪽은 그렇지 못하고. 됐죠? 바로 봅니다. 자, 객관에 남극, 남극과 북극보다 적도의 종다양성이 높다? 그러네. 얘들보다 얘가 종다양성이 크다. 어, 그러네. 맞네요. 그죠? 문제 없고요. 이번에 남극과 북극에 서식하는 생물 종이 동일? 그러니? 그렇지 않죠. 아니, 생물 종이 동일한 건 이걸로 알 수가 없어요. 참고로 얘들아, 곰 있잖아, 곰. 북극에는 곰이 있죠. 그죠? 남극에는 곰 없습니다. 없어요. 그죠? 북극곰이 있는 거야. 그죠? 북극은 대륙과 연결돼 있잖아. 남극은 뚝 떨어져 있잖아. 물론 열심히 헤엄쳐서 갈 수도 있겠지만, 그죠? 어, 힘들고요. 힘들고요. 그래서 남극에는 공식적으로 곰이 없는 걸로 알려져 있어. 그죠? 북극에는 있고. 그죠? 됐죠? 괜찮지? 자, 디귿번에 적도가 극지방보다 생태 안정적. 금방 했네. 그죠? 맞는 말이네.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풍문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